어떻게 된기요?
아이고, 아이고,
나는 몰라.
굶어 죽겠니요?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맛있는 거를,
나는, 나는 안 먹어도 되겠어. 니들 먹고 와.
아, 어떡해요?
응.
좀 해봐요.
나는 먹은 거 같으니까 응. 니네 둘이 시켜 먹고 와. 다시 아까 그 복잡한 거.
아이고, 그러면은 맛있는 거를 한번 눌러보자.
저는 배고파요.
아이고, 매장에서 식사할 건가, 테이크 아웃이라.
아이고. 아까 매장에서 식사하는 걸로. 어.
아이고, 한번 눌러보고.
너가 먹을 거 시켜 일단.
그 베이크.
베이컨 버거 세트로요.
하셨대가 나는 이거 하도 빨리 바뀌어서 뭔지 모르겠는데 아까 이거 맞나 한 번만 봐봐 이거.
응. 그래요. 맞는가 한번 볼게. 세트하고, 버거 세트하고, 치즈 스틱, 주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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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되, 됐네,
다 됐네.
됐네. 근데 혹시
어.
됐죠?
이러다가 이거 잘못하면
어.
네.
다시 돌아가려면 뭐 할 수 있나 몰라?
아, 그러면 이 전화로 한번 돌아가 보지.
아, 얘가 전문가 다 됐슈 그냥.
아이고, 아이고, 이제, 아, 이제는 다
그러면 다 취소된 거예요?
세트로요.
딱 맞게 주문했네.
됐고.
가면 돼요?
응. 아니야, 담아서 돈을 계산해야지.
아, 그래요.
어.
아,
합계가 오천구백 원이네.
아,
응.
언니가 쏠게 언니가.
그러면 주문 완료를 해봐야지.
응.
그래요.
아이고, 언니 쏜 김에 하나 더 쏴라.
그래요. 세 개로 합시다.
응.
예.
아이고, 돈이 조금 많이 나왔네.
괜찮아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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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결제만 하면 돼야, 이제.
결제만 하면 되죠.
어, 됐다.
아이고, 됐네. 아, 쉽구나.
또 내가 이거 해보니까 너 이거 와서 쓸 수 있겠냐?
아이고, 이제 자신 있어.
하주땡만 믿을게요.
아, 언니,
아유, 든든해라.
그래요. 예.
영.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이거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 할맨저스랑 함께 끝까지 도전해보아요. 오케이? 이렇게 오늘 우리 할맨저스 키오스크 사용 성공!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럼 패스트푸드 키오스크 화면을 다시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식사하실 장소를 선택해 주세요. 드시고자 하는 버거를 선택합니다. 저는 지아이버거를 선택하겠습니다. 버거 중에 세트 메뉴를 누릅니다. 세트 메뉴는 선택한 버거 이외에도 추가 선택이 더 있습니다. 두 번째 메뉴 중 감자튀김을 선택하시고 세 번째 메뉴 중에서는 커피를 선택해 봅니다. 선택이 모두 끝나면 화면 하단의 장바구니 추가를 눌러주세요. 다른 버거도 추가 주문을 해볼까요? 메뉴 선택이 모두 끝났다면 이제 하단의 주문 완료를 누릅니다. 마지막 결제하기를 눌러주세요. 하단의 노란색 카드를 눌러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되면 문법적으로 안 맞아요.
어.
One 빠져야 돼요. 그냥 just ten minute 하면 그냥 십 분, 단지 십 분 그런 뜻인데요.
음. 음.
문법적으로 그 one 아니면 a 넣으면 안 돼요.
원.
그래서 효리 씨도 보고 있으면 제가 개인 과외 해드릴 수 있어요.
아. <laughs> 어, 제주도 가서 가르쳐야 되는데.
<laughs> 좋아요. 이 just